유재석의 그시절 독후감.
춘추전국 이야기.
예.
글쓴이 유재석. 솔직히 이 책을 고를 때만 해도 내가 과연 이 책을 읽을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다.
야, 가만히 있어. 쟤 또 책 셰프 들어와.
그러나 한 달 정도 시간이 흐른 지금 난 그때 왜 조금 더 얇은 책을 고르지 않았을까 후회도 잠시. 난 이 책의 첫 장을 펴는 순간 마치 책 속으로 빨려들듯 내 몸속 하나하나의 세포와 DNA들이 책의 내용이 순식간에 빨아들이고 짧은 시간 이 책을 정독하지 못하고 거의 수박 겉핥기 수준으로 읽고 있는 글이긴 하지만 그 짧은 순간의 감동이란 나의 세포 하나하나, 나의 모공 하나하나가 확장과 수축을 반복하며 평생 가슴에 간직할 기억이라고 확신한다.
어디? 이잖아. 아, 얘도 뭐?
이제 아쉽지만 <laughs> 이 장황한 글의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할 시간이.
아니, 뭐야?
아니,
정말 수없이 들었던 이야기지만 책은 마음의 양식인데 허기진 배는 채워도 허기진 마음은 이런저런 핑계로 채우지 않았던 나를 반성하며 이 글을 마칩니다.
아니 지금 봐요.
책을 읽읍시다.
책.